안녕하세요, 호박네입니다. 오늘은 쫀득한 연근조림 윤기나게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연근은 필러로 겉껍질을 벗기시고 칼로 잘 썰어줍니다. 한 영 점 육칠 정도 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. 잘 썬 연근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낼 거예요. 소금 조금 그리고 식초 조금 넣어서 아린 맛을 제거해줍니다. 이때 많이 삶지 마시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바로 건져냅니다. 그리고 양념장을 준비해 줄 거예요. 이렇게 잘 건져내서 준비해 주시고 양념장은 간장 네 큰술, 물 두세 큰술, 설탕 맛술, 올리고당 한 스푼씩 해서 섞어서 준비해 줍니다. 연근에 양념장을 넣어서 섞어주고요. 양념장을 굉장히 적게 넣었거든요. 이미 한번 데쳐진 연근이기 때문에 빠르게 졸일 수 있도록 조림장을 적게 준비했습니다. 대신에 이렇게 잘 수시로 저어주셔야 됩니다. 뒤적뒤적 하시면서 저어주시고요. 연근이 색깔이 나기 시작하면 불은 살짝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연근의 색깔이 나기 시작하면 중간에 한 번 정도는 올리고당을 한 번 더 넣어서 색을 더 입혀줍니다. 조금 더 윤기가 나게 입혀주고요. 그리고 중간에 다 익은 후에 매실 발효액을 넣어서 향을 더 넣어줍니다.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나기 시작하면 어, 불은 완전히 삼 정도로 약불 정도로 낮춰주시고요. 그리고 통깨를 손으로 비벼서 살살살 뿌려줍니다. 그리고 참기름도 한 스푼, 반 스푼 정도만 넣어서 살짝 섞어줄 거예요. 이렇게 잘 섞은 후에 올리고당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넣어서 윤기를 더해줬습니다. 마지막 윤기를 더해주면 훨씬 더 예쁜 연근조림이 됩니다. 쫀득하고 달달한 단짠단짠 연근조림, 이렇게 맛있게 해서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다른 요리로 만날게요. 안녕!